네, 안녕하세요. 만삭의 아나운서 정지성입니다. 이제 후배에게 자리를 물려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출산을 앞두고 있는데 이제 그때가 되면 육아 모드로 바뀔 것 같아서 그 전에 이제 후배들에게 그동안 해주고 싶었던 말을 <laughs> 모드가 바뀌기 전에 음, 이렇게 영상으로 찍어보려고 합니다. 일단 뭐 너무 타고 나서, 애초에 타고 나서 모든 시험에 잘 합격을 한다거나, 그러니까 한 번 시험을 봤는데 뭐 대형사 시험에서 뭐 면접 최종까지 훅훅훅 갔던 친구들은 이 영상을 굳이 안 보셔도 되고요. 저는 오늘 이 아나운서를 꿈꾸는 보통의 그 지망생들에게 해주고 싶은 말을 하려고 합니다. 그 당시에는 몰라서 지금 생각해보면 정말 아쉽고, 음, 그때 알았더라면 좋았던 것들이 몇 가지 있어요. 그 중에 세 가지를 일단 얘기를 드릴게요. 첫 번째, 시험을 골라보지 마세요. <laughs> 이제 저 후배들을 보면 어디 공채가 떴는데 시험을 안 본다는 거예요. 고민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사실 저도 아나운서 지망생일 때, 어, 모든 시험을 다 보진 않고 어느 정도 골라보긴 했는데 지금 생각해보면 그게 너무 후회가 되고 아쉬웠거든요. 이제 시험을 골라보는 경우가 이제 크게 두 가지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먼저 첫 번째는 안 될 것 같아서, 내 자리가 아닌 것 같아서 지원을 안 하는 경우. 그리고 두 번째는 음, 내가 가고 싶은 회사가 아니라서 지원을 안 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제 첫 번째 경우부터 보면 마음이 아프죠. 내 자리가 아닌 것 같아서, 어차피 어, 이런 대형사는 내가 안 될 것 같아서, 이제 이런 경우는 몇 번 시험을 보다가 좀 많이 떨어지고 <laughs> 좌절하고 뭐 카메라 테스트나 서류에서부터 자꾸 떨어지고 이런 친구들이 주로 이제 대형사 공채가 떴을 때 내 자리가 아니니까 뭐 쓸까 말까 이런 고민을 하더라고요. 그거 정말 바보 같은 짓이에요. 왜냐하면 시험을 보면서 실력이 늘거든요. 아, 안 될 것 같아 하고 고민이 되는 친구들은 시험을 합격하려고 보지 마세요. 합격을 위한 시험이 아니라 이 다음 시험 혹은 그 다다음 시험을 위한 연습의 과정, 나를 발전시키는 과정이라고 생각하고 시험을 보세요. 마일리지를 쌓는다고 생각을 해보면 어떨까요? 예를 들면 이만큼의 마일리지를 쌓아야 해요. 그러면 내가 이번 시험을 에서 굉장히 열심히 했어요. 그러면 요만큼의 마일리지가 쌓이는 거야. 하지만 떨어졌어. 이 마일리지는 없어지지 않아요. 그리고 또 다음 시험에서 이렇게 이만큼 쌓았어요. 또 그 다음 시험에서 이만큼 쌓고 이렇게 쌓아가다가 결국에 요 정도까지 나의 마일리지가 다 쌓였을 때 내가 합격선이 된다 라고 생각을 하고 시험을 차곡차곡 하나씩 가-, 거르지 말고 시험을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게 와닿지 않는다면, 음, 예를 들어 볼게요.
어, 케이비에스 본사 공채가 떴어요. 이제 다들 쓰긴 쓰죠. 쓰긴 쓰면서도 아, 내가 될까? <laughs> 라고 생각을 하겠지. 별로 사실 안 될 것 같아서 쓰긴 싫지만 안 쓴다면 약간 직무유기 같고 아나운서 지망생으로서 그러니까 그냥 어쩔 수 없이 쓰는 거예요. 이런 자세 정말 안 돼요. 일단은 내 자리가 아닌 것 같아서 의욕이 안 생긴다 싶으면 목표를 최종 합격으로 잡지 말고 카메라 테스트 합격으로 목표를 잡으세요. 대신에 내 자리는 아닌 것 같지만 카메라 테스트에서는 반드시 합격한다 라는 목표로 정말 최선을 다하세요. 주변에 있는 선배들, 뭐 현직 아나운서들, 친구들, 선생님들 다 동원해서 정말 나의 문제점을 고치고 계속 연습하고 이것저것 고민을 많이 해서 최선을 다한 다음에 시험을 보세요. 만약에 떨어졌어? 내가 이 카메라 테스트를 준비하면서 했던 준비 과정은 절대 없어지지 않거든요. 어차피 그게 내 실력이 되거든요. 내가 떨어졌지만 나는 어쨌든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된 거겠죠. 합격했어? 그럼 더할 나위 없이 좋죠. 그럼 이제 목표를 다시 올리는 거예요. 그 다음 목표는 면접으로 잡는 거예요. 그래서 면접에 합격을 하면 이제 그 뒤부터는 최종 합격을 위해서 정말 최선을 다하면 되는 거고, 또 면접에서 떨어졌다고 해도 내가 카메라 테스트, 면접까지 이 과정 속에서 또 얻은 게 굉장히 많을 거란 말이에요. 이 실력을 가지고 또 다음 시험을 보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떨어질 시험이라고 해서 절대 안 봐야지, 준비되면 봐야지 라는 생각을 하지 말고 이 시험에서 최대한 내 실력을 업그레이드 시킨다라는 생각으로 시험에 임하는 게 훨씬 더 나에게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이런 말을 많이 해요. 준비되면 시험 보려고요. <laughs> 준비 안 됩니다. <laughs> 예를 들면 여러분이 수영을 배운다고 생각을 해봐요. 수영장 밖에서 계속 준비 운동을 하고 이론 공부를 하는 것보다 물속에 들어가서 물도 마시고 허우적대야 실력이 늘어요. 아나운서 시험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준비되면 아나운서 시험 보려고요? 절대 시험 준비는 끝나지 않습니다. 일단 최선을 다해서 어느 정도까지 합격을 해야지, 내가 뭐 카메라 테스트만이라도 합격해야지, 면접까지만이라도 합격해야지, 이런 마음으로 한 단계 한 단계 시험을 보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 경우, 내가 원하는 회사가 아니라서 시험을 보지 않겠다. 어, 이거는 뭐 사람마다 <laughs> 생각이 다를 수 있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내가 회사를 고를 땐 아직 아닌 것 같다 <laughs> 라는 겁니다. 일단 어떤 회사가 나를 원할지 몰라요. 어, 회사마다 다 원하는 아나운서의 상이 다르고 또 같은 회사여도 매년 원하는 아나운서의 상이 달라지기 때문에 내가 회사를 골라버리면 나를 원하는 회사가 어딘지도 모르는데 확률이 확 낮아지겠죠. 합격할 수 있는 확률이. 그러니까 되도록이면 내가 최종 목표로 하는 회사가 아니더라도 일단 시험을 보세요. 왜냐면 아까도 말했듯이 시험을 보는 과정에서 굉장히 발전하기 때문에. 경우에도 처음에 아나운서 지망생일 때 거의 뭐 육 개월에서 일 년까지는 카메라 테스트에서 계속 떨어졌어요. 그때 아, 나는 아닌가 라는 생각을 했는데 어느 순간 계속 시험을 보다 보니까 갑자기 서류, 카메라 테스트, 면접 합격을 하더니 최종까지 가는 그 순간이 오는 거예요. 그리고 최종에서 계속 계속 떨어지다 보니까 어느 순간 합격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시험의 경험이 쌓여야 돼요. 내가 시험에서 자꾸 떨어진다고 해서 좌절하지 말고 시험에서 떨어질 때마다 아, 나의 노력의 마일리지가 지금 쌓이고 있구나, 합격으로 한 발짝 더 가까이 가고 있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면 조금이라도 더 이제 이 힘든 시험을 준비하는데 도움이 될 겁니다. 두 번째는 나의 가능성을 함부로 판단하지 말라는 것, 뚜껑을 열어봐야 안다는 거예요. 어, 일단 저 같은 경우에 가장 아쉬운 게 저의 가능성을 제가 스스로 아, 현실적으로 나는 대형사 정규직 아나운서는 안 되겠다라고 혼자 판단을 하고, 어, 저의 가능성을 닫아버렸어요. 그게 지금 생각하면 가장 아쉬운데 가능성을 닫아버렸으니까 저는 그만큼의 노력만 했겠죠. 그래서 저희 후배들은 이런 실수를 하지 않았으면 하는 마음이고, 또, 어, 뚜껑을 열어봐야 안다는 거는 제 시험을 보게 되면 공채가 뜨면 막 이런 카더라 통신들이 많이 나돌죠. 뭐 이번에 내정자가 있다더라, 이번에 뭐 엄청 예쁜 미스코리아가 온다더라, 뭐 이번에는 여자만 뽑는다더라, 아주 어린 친구만 뽑는다더라, 뭐 이런 말들을 듣고 아, 쓰지 말까? 이렇게 고민을 하는 경우도 있어요. 근데 정말 뚜껑을 열어봐야 아는 거예요. 누가 될지는 아무도 예상할 수 없고, 정말 될 것 같았던 사람이 안 되는 경우도 허다하고, 이 사람이 됐어? 하고 예상하지 못했던 사람이 되는 경우도 허다하기 때문에 함부로 결과를 우리가 예측하거나 그로 인해서 뭐 기죽거나, 어, 자신감을 잃거나 하는, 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자, 세 번째는 학원과 스터디를 잘 활용하라는 거예요. 어, 일단 학원에 갈 때 우리 보통 이제 뉴스를 진행하는 어떤 기본기를 다지기 위해서, 실력을 키우기 위해서 가기 때문에 굉장히 대충 하고 가죠. 화장도 잘 안 하고 옷도 편하게 입고 가고, 뭐 공부를 하러 가는 마음이니까 그게 나쁘다고 할 수는 없는데 저는 그게 너무 아까운 거예요. 왜냐면 학원 가면 학원에서 뭐 해줘요?
카메라로 찍어주죠. 그리고 내가 카메라에 나온 나의 모습을 모니터할 수 있죠. 현직이 아니고서야 카메라에 나온 나의 모습을 모니터할 수 있는 기회가 정말 없어요. 극히 드물어요. 그렇기 때문에 학원에 갈 때마다 내가 아주 기초반이 아니라면, 중급의 이상이라면 학원 갈 때 뭐 매번 돈을 주고 헤어 메이크업을 받는 건 좀 부담이 된다라고 하면 스스로라도 메이크업과 헤어를 어느 정도 하고 가세요. 그리고 옷도 챙겨가서 갖춰 입고 카메라 앞에 서보세요. 그리고 매번 갈 때마다 스타일을 바꿔보는 거죠. 오늘은 머리를 풀어봤다면 내일은 머리를 묶어보고, 오늘은 뭐 검은색 재킷을 입었다면 다음에 갈 때는 뭐 흰색 재킷을 입어본다든지 이런 식으로 스타일링을 계속 바꿔서 학원 가서 모니터할 때마다 사진이나 영상을 남겨서 비교를 해보는 거죠. 이렇게 모아놓고 비교를 해보면 내가 어떤 스타일이 어울리는지 대충 감이 와요. 그래서 학원을 잘 활용해라. 근데 이게 사실 현실적으로 저도 그랬고 좀 쑥스럽기도 하고 너무 유난 떠는 것 같기도 한데, 이렇게 어려운 시험에서 유난 안 떨면 어떻게 합격할 수 있겠어요. <laughs> 지금 요번에 최근에 이제 저희 회사 저희 후임을 뽑는데도 한 명을 뽑는데 칠백오십 명 정도가 원서를 냈어요. 그러니까 칠백오십 대 일이었던 거죠. 이런 시험에서 내가 일 등을 하려면 정말 유난 떨지 않으면 힘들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뭐 스터디할 때도 마찬가지고 학원에 갈 때도 마찬가지고 항상 실전이라는 생각으로 임하면 훨씬 더 나의 합격하는 시간이 빨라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이렇게 첫 번째는 시험을 골라보지 말아라. 두 번째, 그리고 뚜껑은 열어봐야 안다. 기죽지 마라. 나의 가능성을 함부로 판단하지 말아라. 그리고 세 번째, 학원과 스터디를 잘 활용해라. 여기까지가 제가 후배들에게 꼭 해주고 싶은 말이었습니다. 아나운서 지망생 친구들이 저한테 가장 많이 물어보는 질문 중에 하나가, 저 아나운서 준비 계속해도 될까요? 저 지금이라도 빨리 다른 걸 찾아봐야 할까요? 라는 질문이에요. 그건 저도 몰라요. <laughs> 아무도 판단할 수 없어요. 그냥 봤을 때, 아, 얘는 좀 가능성이 있다 없다가 보이긴 해요. 하지만 그 사람이 어떻게 발전할지는 아무도 모르는 거거든요. 그래서 뭐 대충 뭐 앞으로 한 일 년 정도는 열심히 준비를 해야 할 것 같아, 이 정도까지는 말해줄 수 있지만 너는 될 것 같아, 안 될 것 같아는 정말 함부로 말해줄 수 없는 거고, 뚜껑을 정말 아까 말했듯이 열어봐야 아는 거기 때문에 그런 거 그냥 물어볼 시간에 열심히 하시고, 어, 다만 좀 팁을 드리자면 시간, 기간을 정해놓고 하는 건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예를 들면 딱 앞으로 이 년 죽어라 해보고 안 되면 미련 없이 발 빼야지. 이런 식으로 계속하는 것보다는 어느 정도, 어, 이제 기간을 정해놓고 이때까지 최선을 다했지만 안 되면 미련 없이 떠나야겠다. 약간 이런 태도는 필요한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가장 가슴 아플 때가 친구들이 끝까지 이렇게 아등바등 맨날 떨어지고 나는 아닌 것 같고 너무 비참하고 나는 패배자 같고 뭐 이렇다라는 말을 많이 하는데, 본인만 그렇게 생각을 하는 게 아니라 정말 아나운서 지망생 몇천 명의 친구들 다 같은 마음이고, 또 지금 일을 하고 있는 현직에 있는 아나운서들도 다 그런 과정을 겪고 왔어요. 아등바등 하는 모습이 본인에게는 정말 힘든 시간이겠지만 이렇게 한 발짝 떨어져서 보면 그 인생에 있어서 가장 반짝이는 순간이라는 사실을 잊지 않고 열심히 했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